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LS입니다. 일단 LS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좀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기본적인 분석보다는 이 LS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과 그리고 LS가 전 세계적으로 해상 케이블, 아니면 고전압 케이블 이쪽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 시장 자체가 얼마나 커질 것인지에 대해서 좀 위주로 분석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오늘 LS가 신고가를 달성했어요. 이제 52주 신고가를 달성했는데, 사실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럼 이제는 <clears throat> LS에 대해서 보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좀 의구심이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도 역시나 LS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수익을 잘 내고 있고, 어쩌면 이 추세에 따라서 추가 매수까지 가능한 흐름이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관심을 끌만한 그런 기업이 아니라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 제가 LS에 대해서는 한 세 번 정도 말씀을 드렸었네요. 지금 보시면, 네, 폭발하는 해상풍력 최대 수혜, 해상풍력의 최대 수혜 기업으로 저는 LS를 꼽아드렸었죠. 국내 독점 세계 top tier 해상케이블 주목, 전력 인프라 핵심 기업 LS 구리 가격 상승 주목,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그 당시에 주가는 62,700원, 6월 중순쯤에 주가는 62,700원이고 현재 69,500원이기 때문에 약간 10%? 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한 달 전쯤에 찍어드린 영상이죠. 해상풍력 숨겨진 핵심 기업 10년간 10배 성장, 해저케이블 ESS 글로벌 top pick, LS 실적 폭발 확실시. LS의 실적이 폭발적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올해 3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4분기도 마찬가지고요. 그 당시 주가는 64,300원이고 역시나 8%가량 한 달 전에 비해서 대략 한 8% 정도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10일 전, 대략 한 10일 전에 말씀드린 내용이고, 불 뿜는 해상풍력 시장 8년간 15배네. 이 가면 갈수록 이 예측치가 훨씬 더 높아지고 있어요. 해상풍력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숨겨진 최대 수혜 기업, 압도적 성장, 전세계 독과점. 실제로 해상 케이블, 고전압 케이블은 전세계적으로 독과점적인 산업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LS인 거고요. LS, 해저케이블, 태양광, ESS, 전기차 주목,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려서 수주 잔고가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어요. 특히나 수주 잔고가 오르는 것 중에서 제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해저 케이블입니다. 해상풍력에 대한 케이블인데 여기에 따른 것들도 상당히 좀 빠르게 오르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특히 이제 시가총액과 그런 것들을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보시면 시가총액이 대략 2조 1천억 원이죠. 2조 1,413억 원 정도 되는 곳이고, 실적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어요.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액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가운데 당기순이익이 올해 기준으로 대략 한 4,300억 정도, ROE가 대략 한 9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은 2조 1천억 원 정도, 그리고 수주잔고가 한 3조 원 정도 됩니다. 수주잔고가 한 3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상당히 좀 기대감이 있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통 이제 해저케이블, 해상풍력 같은 경우는 이 유럽 기업들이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발주가 나왔는데, 일단 북미에서부터 3천억 원 이상, 3,500억 원 정도의 발주가 나왔고요. 이번에 유럽에서, 영국에서 2,400억 원 정도의 발주가 나왔습니다. 사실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는 유럽 기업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전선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겁죠. 물류비가 상당히 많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교적 가까운 유럽 기업들에서 이런 수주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LS가 이 시장을 뚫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특히 수주잔고가 3조 원 가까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보다 오히려 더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지금까지는 아시아의 용, 아시아의 다크호스 정도로 불려왔었는데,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시장을 빠르게 확대해 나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LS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시그널 중에 하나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멤버분들이 이제 나눈 대화인데 상당히 좀 유의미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11월 1일 오늘 나눈 대화이고 좋은 마음 기쁨 더하기 전용 토론방입니다. 스승님 그리고 기쁨 더하기 분들께 여쭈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예전에 스승님께서 기법 설명하시면서 니콜라스 다비스의 이제 나는 주식 투자로 250만 불을 벌었다라는 책을 읽고 저랑 잘 맞는 것 같아 이 책을 기본으로 잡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을 꼽아보면 기본적 분석을 하되 기술적 분석이 주를 이루는 것입니다. 기본적 분석은 이 회사의 매출이 개설된 여지가 있냐 없냐 뿐인데, 예를 들어서 땡땡땡을 보면 전 세계적으로도 조선업계 해양 플랜트의 전망이 좋아지고 있고 수익 개선이 될 여지가 있다. 또한 경쟁사들 중에서 상장된 회사는 땡땡땡밖에 없다. 이것뿐으로 기본적 분석은 더 이상 하지 않고 나머지는 기술적 분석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 뭔가 기본적 분석에 소홀한 것 같기도 하고요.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멤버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물론 당연히 스승님의 방식대로 하지만 그럴 리는 없겠지만 스승님이 혹시라도 사라지시거나 하시면 어쩌나 하는 마음과 스스로 투자법을 만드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여쭙습니다. 기본적으로 시대적 흐름에 관해서만 깊게 분석하고 그 회사에 가는 것은 단순하게 수익이 개선될 여지가 있나만 보고 나머지는 기술적 분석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스승님이 말씀하시는 것들 전부 이거 다른 분이 쓴 글이죠. 전부 흡수해가면서 투자하고 있는데 수익률이 아주 좋아요. 역대급 수익 계속 내고 있습니다. 스스로 익혀가는 거 찬성이요.
혹시 기본적 분석 깊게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도 스승님처럼 깊게 분석하고 싶지만 깊게 기본적 분석하는 것이 어렵더라고요. 스승님이 만약에 없다면 그런 식으로 분석을 절대 못할 것 같아서요. 저는 전자공시 들어가서 보는 것밖에는 나머지 방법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거래소 코인 투자하실 때 돌파되는 것 같아서 10배 레버리지 써서 <laughs> 네, 10배 레버리지 <laughs> 쓰셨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매수 매도할 때마다 다 말씀드리고 있죠. 코인도 당연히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파트 한 채 값 벌었습니다. 인생에 계속 업그레이드 되어 필승 스승님 덕이죠. 축하드립니다. 저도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기본적 분석은 스승님께 맡기고 코인을 위주로 시험해보고 있어요. 그런데 코인이 차트가 더 정직한 것 같아요. 기본적 분석, 시대 흐름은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겠지요. 어렵네요. 스승님이 말씀해 주신 것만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본적 분석 시에는 수치에 너무 집중하는 오류를 범하지 말라입니다. 이것도 다른 분이 이제 답변해 주신 겁니다. 재무제표나 영업이익률, value 등이 너무너무 좋은 기업들 위주로 투자를 할 시에는 오히려 주가는 고점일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주가는 선반영되는 측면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어떤 기업이 그동안 주목을 못 받았더라도 산업의 turnaround가 발생했을 때 또는 회사 자체가 환골탈태하는 모습을 보일 때, 좋은 시대 상황이 급변할 때, 최근 에너지 대전환이나 전기차 시장 개화, 자율주행, 메타버스의 초기 큰 기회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큰 틀을 가지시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대로 시대의 흐름에 확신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좋을 듯하다고 생각됩니다. 두서없이 써서 도움이 되시려나 모르겠네요. 맞아요. 제가 재무제표에 관심이 많아 유료강의나 책 다 섭렵해서 어느 정도는 아는데 죄다 선반영 되더라고요. 시장은 IQ 2만이라는데 진짜 맞는 듯요. 숫자에 집착하면 시대 흐름도 잘 못 읽고 나만 좋다고 생각해서 매몰되고 손절도 제때 못해서 큰 손실로 마무리 짓고 땡땡님 의견에 동의. 확실히 여긴 대단한 분들이 많네요. 축하드립니다. 실제로 우리 멤버분들 중에서 이제 오래되신 분들 위주로 실력이 매우 많이 좋아졌어요. 네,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굉장히 좀 훌륭한 투자자가 되고 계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거라던가 질문의 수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구조적인 성장 가능한 기업, 특히 미국에 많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가 큰 도움이 되긴 하겠죠. 숫자에만 집착하는 것은 문제가 될 듯 싶습니다. 버핏도 다른 대가들도 절대 숫자에만 집착하지는 않는 듯합니다. 와우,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불안하시진 않으셨나요? 네, 아까 아파트 한 채 값, 최근에 벗었다는 분께 질문하신 거죠. 시대를 관통하는 흐름을 읽는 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도 자꾸 그런 흐름을 읽는 동시에 기업에 깊게 빠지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되는 듯해요.
성장기업일수록 주가가 고점이던데요. 제 경험상 그리고 강의에서 만난 분들 모임에서도 죄다 쪽박차서 재무제표는 선반영이라고 확신하게 되었네요. 숫자만 보면 안 되고 시장을 주도한 산업하고 기업을 미리 캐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단편적으로 해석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기업이 무지 많습니다. 하지만 땡땡님의 말씀이 어떤 취지로 하신지는 충분히 공감됩니다. 전혀 안 불안해요. 필승님 곁에 2년 이상 있다 보니 엄청난 믿음이 있어요. 만약 손실이더라도 짧게 손절을 볼 수 있도록 투자하시니 그대로 따라하니 큰 손실은 절대 안 보던데요. 증시가 40% 하락해도 지나고 보면 손실이 없어요. 지금도 오히려 역대급 수익 중이에요. 다들 그러시겠지만요. 동감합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 재무제표에 나와 있는 건 이미 기관 투자자들이 모를 리가 없는데 특히 유명한 성장기업일수록 이걸로 수익 보는 게 불가능하겠다 싶더라고요. 물론 상폐 피하거나 성장기업을 보는 데에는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재무제표 강의랑 책으로만 500 이상 쓴 사람으로서 딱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거시경제 흐름에 따라서 투자 스타일은 변할 필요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금리 상승기와 지난 10여 년간의 유동성 장세에서의 투자 방식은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종목도 다르지만 산업에 주는 multiple도 분명 달라지니까요. 지난 10여 년간의 유동성 장세에서는 FAANG 그리고 테슬라로 대두되는 현금 흐름과 이익률, 매출 성장 등을 재무제표에 강력하게 반영해왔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런 기업이 없었기 때문에 전혀 해당되지 않았고요. 더 과거에 벤자민 그레이엄의 담배꽁초 투자라든지 각 대가들이 하던 방식은 그 시대에 맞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무제표도 물론이고요. 저 PBR, 저 PER 투자든지 혹은 역시 시대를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한 가지 방법이 무조건 옳다고 한다면 시대가 바뀌었을 때 전혀 대응을 하지 못할 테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재무제표도 이해하는 것이 좋다이지 재무제표로만 투자를 한다는 것 역시 땡땡님 말씀처럼 바람직하진 않은 듯합니다. 특히 시대가 갈수록 복잡해져서 다양한 변수들이 동시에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싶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술적 분석을 경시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난 1년 동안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 분석에는 재무제표는 아주 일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기업이나 산업의 value chain 이해부터 파고들면 끝도 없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대단하시네요. 와우, 대단합니다. 수익은 위험부담의 대가로군요. 10배 레버리지. 크. 역시 멤버분들과 대화하니 답답한 부분들이 조금씩 풀리는 느낌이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큰돈 버시길. 이번 사이클이 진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승인 분석만 참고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주위 부자들도 비슷한 의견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고로 이런 대화 중에서 제가 낀 대화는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 어떤 멘트도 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이제 답변을 해드린 거고, 이 모든 대화가 우리 멤버분들 간의 대화이고, 사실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대화였습니다. 오늘 주고받은 대화 중에 일부입니다. 참고로 LS 같은 경우는 이제 오스테드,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세계 1위의 해상풍력 기업이죠. 올스테드와도 협력을 통해서 이 기업이 만약에 해상풍력을 할 때 해상 케이블을 설치한다면 LS를 위주로, LS를 우선적으로 계약을 하겠다, 이런 식의 협약을 맺은 거예요. 그만큼 전 세계 1위 기업과 이제 협약을 맺을 정도의 그런 기술 경쟁력도 있다는 것, 그리고 가격 경쟁력도 있다는 것을 충분히 염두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 이쪽 시장에서 가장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유럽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제조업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죠. 에너지 리스크도 마찬가지고 물가가 연속으로 10% 이상씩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제조업 자체가 거의 무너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상당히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LS의 그런 유럽 시장이라던가 미국 시장의 진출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사실 기존의 전력 시장보다 해상 케이블 시장 자체가 일단 영업이익률이 3배 이상 높아요. 그리고 턴키 수주로, 그러니까 수직 계열을 통해서 턴키 수주까지 같이 간다면 5배 이상 높아지기 때문에 LS의 실적이 단기간 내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죠. 물론 중국은 자체적으로 거의 대부분을 하고 있지만 이런 국가들을 봤을 때는 해상풍력 시장이 앞으로 8년 정도 동안 15배 이상이 커질 것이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을 만큼 이 시장에서 보이고 있는 그런 성장성은 사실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굉장히 큰 성장성을 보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LS라는 곳이고, 사실 국내에서도 마찬가지고 아시아에서는 뭐 워낙에 잘 해왔기 때문에 제가 북미와 유럽을 위주로 말씀드렸지만 애초에 뭐 대만이라던가 혹은 동남아시아 혹은 대한민국 이쪽에서는 거의 LS가 top pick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이야 이제 돈이 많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선진국을 위주로 해상풍력 시장에 개화되고 있지만 이제 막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성장 산업도 아니고 거의 신생 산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막 시작되는 산업이에요. 신흥국들은 이에 따라서는 당연히 부담이 더 될 수밖에 없겠지만 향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에너지 리스크가 잦아지고, 점점 잦아지고 어느 정도의 그런 자본력을 이제 확보하게 됐을 때에는, 그리고 이런 기업들, 이런 국가들도 해상풍력에 대한 혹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관심도가 급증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저는 꽤나 장기적으로 이런 LS라던가 해상 케이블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특히 우리 좋은 마음 깊은 덕의 멤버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에너지의 대전환기입니다. 방금 대화 중에서도 에너지의 대전환기에 대해서 멤버분들이 이제 짧게 코멘트를 했었었는데 이에 대해서는 기회가 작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에너지라는 산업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식량과 더불어서 top 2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뭐 자동차라던가 반도체, 플랫폼 이러한 산업이 클지언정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에너지와 식량 산업은 거대하기 때문에 그 top 2에 속하는 에너지 산업이 완벽하게 대전환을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가운데서 기회가 작을래야 작을 수가 없겠죠. 따라서 장기적으로 이쪽에 대한 기회를 포착한 이후에 핵심 기업들을 발굴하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가장 저렴할 때, 변곡점 직전 혹은 변곡점일 때 충분한 비중을 실어서 장기 투자한다면 저는 매우 매우 좋은 투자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개인적으로는 확신하고 있어요. 따라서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하시면서 좀 분석을 하는 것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저 같은 경우도 LS는 현재 13%, 대략 한 13.5% 정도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고가를 갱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회가 발생할 경우 추가 매수도 할 생각도 있어요. 그만큼 이쪽에 대한 산업 성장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물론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도 이제 해저 케이블, 초고압 케이블에 대해서는 유일 기업이고요. 독점 기업입니다. 전 세계에서도 중국 기업을 제외하고서는 프랑스라던가 이탈리아, 일본, 그리고 대한민국의 LS 한 5개 정도 기업밖에 없어요. 근데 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산업에서 5개 기업이 독과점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경쟁력이 생길 수밖에 없는 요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LS에 대한 분석이었고 해상 풍력과 해상 케이블 위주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필승 구독과 알림 설정은 돈이 됩니다.